안녕하세요, 슈퍼참새입니다. 마리오카트 영상 해보도록 하죠. 오늘은 배틀 모드의 뻐끔 vs 스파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카트가 이젠 토네이도보다 이 블루팔콘이 좀 더 멋지고 블루팔콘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전 그래서 이제부터 이 블루팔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뻐끔 vs 스파이. 시간 이 분으로 하고요. 맵 랜덤 사 라운드 하겠습니다. 블루팀 하겠습니다. Let's going! 오케이. 첫 번째 맵은 과연 우후타운. 오케이. 좋아, 좋아요, 여기. 삐, 삐. 오. 일단은, 예, 가줍시다. 뭐, 벌써 누구 잡혔네? 폭탄. 아! 아! 안 돼. 야, 도와줘, help, help. 도와주세요. 아무도 없어? 도와줘, 도와줘. 오케이, 오케이, 나 여기 있어. 뭐야. 야, 나 왜 안, 나 왜 안 풀어줘? 아, 아. 아니, 나, 나 좀, 나 좀 풀어달라니까. 우리 지금 와르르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와르르, 와르르. 오케이. 드디어. 드디어 풀려났네. 뒤에서 바나나, 뒤에서 부메랑을 던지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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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옥. 저기 있네. 오케이. 좋아요. 예. 여기, 여기. 내가 간다. 오케이. 이십이 초. 어. 오. 아, 누구야? 아이, 아, 내가 풀어주려는데.
사, 이, 일. 예! 첫 번째 판은 이겼습니다. 오, 네 명 도와줬고. 오케이. 다음 배틀. 나이스. 좋아요. 저, 두 번째 맵은 과연 여기. 아, 여기. 이번엔 우리가 술래네. 뺍, 뺍, 삐, 삐. 다 잡아버리겠다. 어딨어? 어딨어? 뭐야? 야, 야, 너무. 방금, 방금 있었는데, 레드팀? 뭐야, 벌써 두 명 남았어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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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아, 뭐야. 어디 갔어, 쟤놈. 저기 있다. 저놈 잡아라. 오케이. 자, 이제 한 명 남았어요. 어, 아. 아, 이거 풀어줬네. 어, 안 보여. 오. 자, 세 명. 헤, 어딨어? 어딨어? 안 돼. 질 순 없어. 어, 그냥 던져. 아! 아, 내가 던진 건데, 저거. 여기서, 여기서 대기 탈까요? 오. 오, 헤이요다. 헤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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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오케이! 마지막에 잡았죠? 자, 네 명. 오호. 다음 배틀 갑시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과연 이번엔 드래곤 팰리스. 자, 삼, 세 번째 맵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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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자, 갑시다, 여러분들. 어, 여기는, 여기는, 여긴 괜찮아요. 그래도. 나쁘지 않아요. 뭐야? 어, 벌써 세 명이, 벌써 세 명 잡혔는데? 오케이.
저기, 벌써 술래들이다. 야야야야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아. 저기, 내가 풀어줄 거야. 내가 풀어줄 거야. 아, 아까워. 오케이. 요. 어, 어, 제 술래다. 야, 그렇지. 자, 두 명 나왔어요. 저랑 와루이지. 오케이. 도망가! 네. 오! 오케이. 가요. 나이스. 한 번도 안 잡혔어요, 저 지금. 오케이. 이십일 초. 십사 초. 오케이. 야! 오케이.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. 한 번도 안 잡혔다. 나이스. 열두 명. 와. 자, 다음 배틀 갑시다. 어. 마지막은 과연 문스테이션. 아, 여기. Final round. 자, 갑시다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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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아. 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. 오케이. 어딨어? 저기 있다. 베이비 데이지. 첫 번째 목표. 야야. 어, 뭐야? 아, 야야야. 아, 아. 음. 오케이, 레디. 오케이, 나이스. 예.
예. 오케이, 세 명 나왔어요. 지금. 어. 잠깐만. 제가 한 명밖에 못 잡은 것 같은데? 아, 이번에 우승해야 돼. 오, 두 명. 한 명! 아, 아까. 두 명 나왔어요. 아, 오케이. 오케이, 다시 세 명. 아. 아, 네 명. 오, 헤이오다. 헤이오 어디 갔지? 핑크골드 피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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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? 아, 지금 헤이오, 핑크골드 피치. 아, 네. 고양이 피치다. 마지막 쟤라도 잡자. 아, 세 명. 다음 배탕으로. 자, 삼 대 일. 오, 그래도 좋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